어서오세요. <laughs> 어서오세요. 최고봉입니다. 이곳은 낯선 공간. 어머, 어머, 이 푸르른 초원은 어디야? 최고봉 농장에 와 계십니다. 때는 바야흐로 2001년 1, 2, 3, 4, 5. 때는 바야흐로 2001년. 열심히 직장 생활을 하던 최고봉이는 이 꿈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아우, 나만의 공간을 만들어야겠다. 그때는 제가 반려견들을 위한 공간, 지금도 뭐 마찬가지긴 한데요. 그런 공간을 만드는 게 꿈이 또 생겼어요. 아, 많은 사람들이 와서 소풍을 하고 쉬었다 가고, 일단 우리 강아지들 마음껏 뛰어놀고 그 공간을 어떻게 좀 쉐어하고, 그런 이제 전략을 세웠습니다. 세우면서 그냥 밭대기에 그것만 있으면 안 되잖아. 나무를 심어야겠다. 어떤 나무가 좋을까 검색을 하다가 처음으로 발견한 나무가 두 가지가 있었습니다. 첫 번째는 이 뒤로 보이시는 에메랄드 그린이라고 하는 이 예쁘고도, 우와, 저거 진짜 유럽에서 온 나무 같아, 대박이다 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의 나무죠. 뒤에 있는, 우와, 저거 진짜 유럽을 사람들에게 체험시킬 수 있을 것 같잖아 라는 생각으로 그 나무를 심어야겠다 결심을 했습니다. 네, 일단 지금 서두가 긴데요. 에메랄드 그린 1m, 1.2m 완판 감사합니다. 네, 하던 이야기 마저 하도록 하겠습니다. 바야흐로 2021년에 최고봉이는 그런 예쁜 공간을 만들겠다라고 마음을 먹고 나무를 2020년에 나무를 2020년입니다. 6년 전이죠. 예, 나무를 샀어요. 그리고 정원에 심었습니다. 예뻤어요. 엄청 안 크는 것 같긴 하지만 예뻤어요. 왜? 조그만 나무를 심었거든요. 큰 나무를 사고 싶은데 가격이 1.5m가 막 10만원 막 그랬어요. 오, 이거 울타리로 다 두르려면 막 억대가 들어가겠다, 요런 몇 천만 원이 들어가겠네 라는 생각에, 그려 내가 농사를 한번 도전을 해보자 라고 처음으로 마음을 먹었어요. 그렇게 하고 직장 생활을 열심히 하면서 부업으로다가 모든 휴가와 모든 저의 막 새벽에 일하고 출근하고 퇴근해가지고 밤에 일하고 왔다 갔다 하면서 막 진짜 쉼없이, 그때부터 지금까지 쉼없이 달려왔습니다. 처음 1년은 부업으로 1000평을 농사를 시작을 했고요. 긴가민가 했어요. 농사는 아예 해본 적이 없기 때문에 만약에 이 나무들이 죽지 않는다, 살아만 있다, 저 나무 농사 시작합니다 라고 생각하고 2020년에 스타트를 끊었습니다. 네, 2021년에 식재를 처음으로 했습니다. 그게 약 5년 전 2021년 봄 이곳에 아주 조그만한, 진짜 이게 이제 제가 올해 심을 포트면데요. 딱 저는 기억합니다. 2년생, 1년생에 700원짜리 에메랄드 그린 터리묘를 샀습니다. 약 요 정도, 좀 좋은 게 요만했고요. 이 작은 거는 요만했습니다. 700원인데 뭐. 근데 이런 조그만 게 클까? 네, 아주 고생이란 고생은 다 하면서 잡초와의 전쟁을 치렀고요. 포기도 했습니다. 아, 이거는 안 되겠다. 그리고 그 해 가을 날이 좀 풀렸을 때 와보니까 풀밖에 없어요. 근데 살짝 풀을 이렇게 들춰보니까 그 안에서 나무가 죽지 않고 살아있었다. 그래, 내가 널 포기해서 미안해 라고 하면서 살렸던 그 나무. 그래서 이름을 기적의 에메랄드 그린이라고 불렸습니다. 그리고 그 기적의 에메랄드 그린이 완판이라고 하기, 완판에 거의 다 달았다. 감사합니다. 목표치 완성. 이제 저에게 남은 에메랄드 그린은 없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다시 시작을 하죠. 아, 되게 재밌어요. 이 공간에 처음에 어떻게 심는지도 모르고 간격도 모르고, 근데 간격을 제가 한 1m 20에서 1m 50으로 엄청 벌렸더라고요. 그 결과 엄청 뚱뚱한 애들이 폭도 좋고 빵도 잘 찬, 그렇게 되었다. 네, 그런 역사가 있는 현장이고요. 일단 끝나지 않았습니다. 남았어요. 에메랄드 그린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조그만 거 80cm, 이거를 화분에 넣어서 키울 예정이기는 한데요. 혹시라도 1m 이하예요. 80에서 1m 사이 필요하신 분들은 아주 저렴하게 제가 1m짜리 2만원에 해서 완판을 시켰습니다. 이 친구, 아이, 막 엄청나게 싼 그건 아닌데요. 다 가져가신다고 하면 많지도 않아요. 한 몇 주 됐는데 다 가져가신다고 하면 1.3 13,000원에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네, 문의 주시고요. 네, 다 가져간다고, 아니 다 가져가나 10개 가져가나 다 13,000원에 하겠습니다. 그냥 즉흥적인 사람이기 때문에. 근데 용달비를 좀 생각을 하셔야 되고, 물량이 몇 개인지 내일 세알려 보긴 할 텐데요. 그래도 한 3, 40개는 넘을, 50개는 될 것 같은데요. 네, 아무튼 80cm 전후라고, 그냥 80cm 조금 모자랄 수도 있고 그냥 이렇게 생겼습니다. 화면 전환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몇 가지가 있어요. 네, 마무리 판매. <laughs> 이거 못 팔아도 됩니다. 어차피 저 화분으로 심어서 더 상품을 만들 건데 화면 전환하겠습니다. 아, 요만한 거, 예, 살짝 80, 이런 친구들 끝에 말랐잖아요. 이 친구들은 안 나갑니다. 크게 문제가 없는 것들 내보내려고 하고, 80cm가 좀 전후라고 마음 편하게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거의 1m 조금 모자란 친구들도 있긴 한데요. 그냥 마음을 80cm 정도 전후로 되는구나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겠고, 제가 13,000원이라 그랬죠? 네, 요런 것들 13,000원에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네, 요런 것들 아직 좀 남았어요. 근데 내일 다 굴취 작업을 다 끝냅니다. 드디어 내일 끝낸다.
일단은 가식장도 다시 만들어 놨고요. 내일 굴취 작업을 다 하고 이제 잘하면 4월 초에 퇴비 치고 4월 식재도 가능하겠다. 약간 그런 상태고요. 일단 팔 거 먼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 팔려고 했다가 혹시라도 가성비를 노리시는 여러분들을 위해서 준비를 한 게 또 있습니다. 자, 화면 전환돼서 쭉 얘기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자, 첫 번째로 80cm 전후 13,000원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정리하니까 그렇죠. 사실 안 팔라 그랬어요. 근데 올해 너무 할 일이 많아요. 그래가지고 한다. 제가 이제 5월부터 가식을 해놨다가 5월부터는 다시 저거를 합니다. 네, 5월부터는 다시 이제 화분 작업을 5월부터 이제 시작을 할 예정이고요. 13,000원이고요. 약간 요 친구도 살짝 아쉽죠, 밑에가. 네, 요 친구도 이거 다 거기서 거기긴 합니다. 요런 친구들이 또 있어요. 높이는 1m 20 정도 되는데 외대 작업, 이 삽수로서 이 친구의 영혼을 빼앗긴 친구들이 있죠. 요런 애들 안 좋아요. 네, 요런 거 제가 구분해 가지고 어떤 건 10,000원, 어떤 거는 12,000원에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10,000원, 12,000원, 13,000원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저렇게 동그라미 13,000원. 요런 친구, 와, 이게 진짜 좋다. 이거 얘는 이런 애들은 얘네들 중에서도 A급이라고 봐야 돼요. 사실 어떻게 보면 2만원 받아도 사실 손색은 없습니다. 왜냐면 심고서 제가 테스트를 해봤거든요. 요렇게 생긴 애를 마당에 심었더니 딱 1년 뒤에, 딱 1년 뒤에는 요런 느낌의 모양이 되고요. 저기 있다. 저런 느낌의 모양. 한쪽이 살짝 파진 느낌. 1년 뒤에 얘보다 살짝 모자란데? 약간, 이렇게 이 정도로 복구를 하고요. 요 정도. 네, 1년 뒤에 요 정도로 복구를 한다. 요 정도로 복구를 하고요. 그로부터 또 1년 뒤에는 완전한 복구를 한다라는 걸 제가 했습니다. 그래서 요런 곳들은 사실 10,000원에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거 바깥 양반이 팔지 말라고도 할 수도 있습니다. 허락은 안 받고 제가 그냥 이렇게 질르는 건데요. 얘네들 다 이게 자르고 해가지고 이 끄터리 상순 삽목하고, 지금 삽수가 별로 없어서 삽목하고 그냥 화분에다 키우는, 지금 원래 그게 원래였는데 그냥 영상 킨 김에 아예 기분 좋잖아요. 이렇게 해서 아예 묘목 많은데요 뭐 이렇게 한번 시도는 해볼 계획이니까요. 혹시 이런 좀 어설픈 친구들, 그리고 요런 친구들 좀 작고 뭐 그런 친구들, 요런 애들은 10,000원 정도 잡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12,000원짜리가 조금 낮긴 하죠. 예, 그렇습니다. 요런 친구들 좀 큰데 그렇다. 12,000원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요런 친구들도 좀 큰데 외대로 다 그냥 잘라놨다. 12,000원. 이거 솔직히 나쁘지 않다. 저는 이게 항상 제가 그렇습니다. 너라면 사겠냐? 아, 예. 저라면은 용도에 따라 다른데요. 우리 집 뒷마당에 손님 올 일도 별로 없고 일단 그 농막이나 요런데 그냥 일단 꽂아두야겠다. 근데 작은 애들은 이거 풀 관리 때문에 힘들다. 조금 큰 애들 해야겠다 했을 때 아주 좋다. 외대까지 끝내놨어요. 마음 편하실 겁니다. 그래서 요 친구들 그렇게 보내도록 하겠고, 이제 삽수가 없어서 큰일인데 꽂을 건 많아요. 네, 아무튼 저희 작은아버지 농장에도 있고요. 뭐 삽수 없어서 삽목을 못하진 않을 것 같아요. 그래서 요런 애들을 제가 급으로 10,000원짜리, 12,000원짜리 이렇게 나눠 가지고 하려고 하니까 찾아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냥 있는 그대로 동그라미 요 친구 80cm 전후 이 친구는 13,000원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최고봉이 너는 뭘 선택하겠냐? 예, 저는 12,000원짜리 선택합니다. 개인적으로 저한테 물었다. 근데 당장 우리 집이 흉한 거 싫어 라고 할 때는 저는 13,000원짜리가 낫긴 하겠죠. 그래서 물량이 좀 많이 있어요. 그래서 이거 마무리하고 다 걷어내고 새로운 새 출발을 하고 싶고요. 안 되면 제가 가식을 했다가 5월에 화분으로 얘네들이 A급으로 금방 회복하는 모습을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지금 저희 마당에는요, 한 1.5 정도 되는 에메랄드 그린이 있는데요. 1.5짜리를 거의 여기까지 다 발라냈어요. 왜냐면 회복을 시킨 경험이 있기 때문에 회복이 되긴 되더라. 근데 저렇게까지 높은 것이 얼마나 걸릴지는 잘 모르긴 해요. 그래서 일단 제가 여기 한 2년 전 영상 보시면 제가 막 엄청 막 발라댔거든요. 근데 그거 다 팔았어요. 그게 온 상품이 되고 목대가 원래 이만했던 게 딱 이런 모습입니다. 화면 전환해서 보여드릴게요. 화면 전환. 딱 요런 느낌입니다. 원래는 쌍대였다가 잘랐어요. 근데 얘가 참 신기한 게 이렇게 얘가 시간이 지나면서 그냥 얘 흔적이 사라지고 뚱뚱해가 엄청 목대가 굉장히 빠른 시간에 뚱뚱해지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언제 그랬냐는 듯. 아, 역시 이래서 생명이 참 신기한데, 요렇게 생긴 것도 큰 문제가 없는 게요. 요렇게 생긴 것도 어차피 결국엔 목대화가 됩니다. 그리고 여기 또 여드름 난 거 보이시죠? 여드름은 무엇이다? 가지가 나오려고 한다. 여기 뾰루지, 나무에 뾰루지 나면 이제 나무에서 가지가 이제 나오기 직전이에요. 문그로우가 이게 진짜 엄청 생깁니다. 여기 뾰루지 하나, 두 개, 세 개. 여기 이제 이파리 다 나올 겁니다. 사실은 여기 이대로 그냥 좀 두고 싶은데, 이대로 두면은 올 가을 되면은 얘 그냥 상품 되거든요. 근데 정리를 해야 되고, 뿌리를 자르고 뿌리가 다시 적응하는 시간이 있기 때문에 올 가을에 완전 회복은 안 될 겁니다. 근데 그렇다. 그냥 꽂아두고, 에이, 묘목보다는 조금 낫고, 그렇다. 뿌리는 똑같아요. 그냥 원상품과 1.2m급과 뿌리가 다 똑같다. 그래서 문자 주실 때, 아, 뭐라고 주셔야 되지?
이거 외대 작업한 거 12,000원짜리요. 요거 10,000원짜리요. 좀 작은 거. 그렇게 해서 문자를 이렇게 주시면 저런 친구들, 예, 사실 이 친구들은 10,000원이라고 하긴 조금 너무 작습니다. 예, 요런 친구들은 제가 나중에 뺄게요. 요런 친구를 10,000원에 파는 제 양심에 조금 힘들다. 요런 친구들은 아무튼 제가 알아서 10,000원에도 안 드립니다. 조금 더 좋아야 돼요. 아무튼 그렇게 구분을 하겠고요. 기분이 좋아서 네, 이렇게 했습니다. 벅차 올라요. 요즘에 아침에 오늘도 이제 4시에 일어나 가지고, 농장이 집하고 거리가 멀거든요. 그래서 4시에 일어나 가지고 여기 와가지고 딱 그 작업자들, 이제 저희 형님들, 태국 형님들, 저한테 전속 멤버가 있어요. 딱 픽업해가지고 딱 6시에 딱 이제 불 살짝 쬐고 이제 작업을 시작하면 하루가 어떻게 지나가는지 모르겠어요. 그냥 네, 그렇게 하루가 이렇게 짧구나, 이렇게 지나가고 있고, 셋이 이제 호흡을 맞추거든요. 그 둘이서 분을 뜨고 제가 이제 묶어요. 그러면 제가 살짝 늦어지면은 살짝 눈치 줍니다. 일을 잘 안 하는 것 같은데 약간 이런 식으로 오히려 그 형님들이 눈치를 주기 때문에 제가 잠시라도 쉴 수가 없어요. 아무튼 그래서 <laughs> 그렇게 바쁘게 하고 있고, 내일도 여기, 내일은 에메랄드 그린이 다 굴치가 될 예정이니까 나쁘지 않다. 근데 사실 어디 뭔가 판매장이나 이런 곳에는 팔 수가 없는 제품이라는 거 알아주시고, 그냥 울타리 그냥 뭐, 에? 뭐 그냥 비싼 돈 가성비를 좀 따진다. 나는 지금 당장은 말고 한 5년이나 있다가 3년이나 있다가 좀 좋아질 거, 그런 거 할 때는 저거를 좀 추천드리긴 합니다. 또 네, 그렇습니다. 그리고 올해 진짜 진짜 기대되는 거, 제가 진짜 이거 가닥 진짜 요만, 굵기도 요만했어요. 진짜 딱 여기 있네. 요가지. 이렇게 보이시죠? 딱 요만한 거를 딱 이렇게 심은 거거든요. 딱 진짜 딱 요만했어요. 근데 올해는 요만한 거 심고요. 제가 이거 만드는데 딱 꼬박 4년을 내내 키웠습니다. 퇴비 안 했지, 비료 안 했지, 그냥 넌 알아서 커라, 풀과 함께 커라, 풀 관리 제대로 못했지, 비닐 멀칭도 제대로 못했지. 그래서 4년이나 걸렸는데 목표 이렇게 큰 걸로 일단 심어서 가고요. 최근에 그 구독자님하고 이제 통화를 하는데 2년 만에 딱 꼬박 키우고 올해 3년차 들어가시는데 1.2m, 1m를 만들었다는 말씀을 듣고, 근데 물론 큰 포트묘를 심었다고 해요. 저도 자극을 받아서 이게 매년 2년마다 1m, 1m, 1.2m를 만든다면 이 농사 나쁘지 않다, 이런 생각을 합니다. 4년마다 이런 수익이 난다, 나쁜 농사예요. 근데 2년마다 이런 그게 된다. 괜찮은 농사가 맞다. 그런 생각을 하고요. 오늘 이제 블루에로도 전부 굴취를 했습니다. 아쉽게도 <laughs> 블루에로는 요런 참혹한 약간 그런 이렇게 이제 발라낸 그런 나무들은 없습니다. 네, 그래서 올해는 뭔가 목표하는 것들이 조금 이제 눈에 성과가 눈에 좀 다가오고 이루어지고 좀 진짜 하고 싶은 것들에 더 다가가는 해, 딱 눈에 딱 보여지는, 막연하게 그려 잘 될 거야 막 주변에서 엄청 막 그렇게 막 그 힘을 막 주거든요. 주변 친구들도 너는 잘 될 거야, 아 진짜 형은 잘 될 수밖에 없어 진짜, 막 이렇게 내가 너는 걱정이 하나도 없다, 약간 이런 얘기만 계속 듣고 있거든요. 근데 진짜로 그렇게 되어가고 있다 라는 생각을 들고, 누가 보면 돈 엄청 뭐 많이 모은 줄 알겠는데 없어요. 오래 쓰고 나면 없는데 좋잖아요 기분. 제가 목표하던 거 이뤘다는 것 자체가 기분이 좋습니다. 네, 제가 또 저랑 바깥 양반이랑 20대 때 막 블로그도 하고 그렇게 했었거든요. 저희 모토가 느리게 가자, 천천히 가자도 아니에요. 느리게 가자. 일부러라도 너무 빨리, 너무 빨리 가다 보면은, 빨리 가려고 하다 보면은 놓쳐요. 그리고 진짜 중요한 걸 놓치는 경우가 많더라. 그래서 빨리 갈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좀 천천히 가보자. 그게 우리의 모토다. 근데 요즘에 너무 느리게 가는 것 같긴 합니다. <laughs> 근데 그래도 좋아요. 네, 이 킹 오브 브라반트 이렇게 큰 거 봐요. 네, 아, 올 가을 킹 오브 브라반트 대판매가 또 예정을 되어 있고요. 얘도 좀 안 팔고 싶긴 해요 요즘에는. 네, 아무튼 팔아야 되는데 자꾸 안 팔고 싶어서 나무와 사랑에 빠져서 큰일 났습니다. 아무튼 최고봉이고요. 지금 이제 6시가 다 되어 가는데 저는 이제 조금 우리 태국 형님들 데려다 주고 왔어요. 저기 물 주고 있고, 여기 하우스에서 저기 묘목 좀 풀 좀 더 뽑다가 그대로 퇴근하도록 하겠습니다. 행복한, 벌써 금요일인데 행복한, 올해 일주일 고생 많으셨고 주말 마음 편하게 좀 쉬시고 가족들과 함께 꽁냥꽁냥도 하고 그런 즐거운 주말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최고봉이었습니다. 뿅! <laughs>